안녕하세요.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입니다. 오늘 부가가치세 끝장내기 네 번째 시간 개요 4편이에요. 오늘은 이제 과세기간에 대해서만 공부를 할 건데요. 이렇게 네 가지 부류에 대해서 과세기간을 공부하고 오늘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사업자인데 법인, 일반 사업자인데 개인, 간이 사업자는 개인밖에 안 된다고 저번 시간에 공부를 했죠. 그리고 이제 다 토탈 폐업 시의 부가가치세 과세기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 과세 사업자는 일반 사업자랑 간이 사업자로 나뉜다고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일반 사업자는 이렇게 법인이랑 개인도 되지만 간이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법인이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개인만 된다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반 사업자 중에서 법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법인은요, 1년 중에서 일단 6월 30일로 쪼개고 그래서 1과세기간이랑 2과세기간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또 3월 30일이랑 9월 30일, 즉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네 구간으로 쪼개서요. 1월부터 3월, 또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를 예정신고 기간이라고 하고, 또 4월 1일부터 6월 30일, 또 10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를 확정신고 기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법인은 4번을 신고를 합니다. 무조건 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예정신고 기간 1월, 2월, 3월까지 그 부가가치세에 대해서는 그 다음 달, 3월 다음 달이죠. 4월 25일까지 신고랑 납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확정신고 기간은 또 이제 1기 확정신고 기간은 7월 25일까지 해야 되고, 그리고 2기의 예정신고 기간은 10월 25일까지 해야 되고, 그리고 2기의 확정신고 기간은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 확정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까지 부가가치세 공부를 하면서 단일세율이라고 공부를 했죠. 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구간이 쪼개져 있지만 부가가치세는 무조건 그 부가가치의 10%만을 곱한다. 그래서 단일세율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개월씩 각각 계산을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단일세율이 아니고 합산해서 소득세처럼 누진세율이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합산해서 다시 정산하는 개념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부가가치세는 단일세율이기 때문에 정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기간에 대해서 부가가치가 발생했으면 그 부가가치 10%만을 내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 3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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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월 신고 납부하고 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예정신고기간이랑 확정신고기간을 왜 구분을 해놨냐면, 그래도 과세기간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1과세기간이 1월부터 6월까지고 또 2과세기간이 7월부터 12월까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눈 이유는 예정신고 때 하지 못했던 것을 확정신고 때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정신고 때 만약에 세금계산서 발급을 못했거나 아니면 또 매입세액을 공제를 못 받았어요. 그렇게 되면 각각의 확정신고 기간 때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만약에 1기 때 예정신고 때 못했어요. 그리고 또 확정신고 때도 못했어요. 그런데 2기 과세기간 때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는 무조건 수정신고나 경정청구를 해야 됩니다. 경정청구랑 수정신고라는 것은 이제 나중에 배울 것인데, 수정신고는 세금을 더 내야 된다는 얘기고 경정청구는 돌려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는 수정해서 신고하는 것인데 돌려받느냐 아니면 내냐에 따라서 그 용어가 다릅니다. 이건 세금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1기 과세기간에 예정신고 때 못한 것은 확정신고 때 할 수 있다. 그러나 그 과세기간이 달라졌을 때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반 사업자 법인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럼 이제 일반 사업자 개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년 중에서 개인은 두 파트로 나눕니다. 1월부터 6월, 즉 상반기 1분기랑 2분기 합친 상반기 한번 하고 1기 과세기간, 그리고 7월 1일부터 12월 30일 2기 과세기간 중에서 이렇게 6개월씩 자릅니다. 상반기랑 하반기. 그래서 상반기는 7월 25일까지 신고 납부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하반기는 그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 확정신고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예정신고 납부 의무가 없어요. 대신에 예정 고지기간이라고 합니다. 1월부터 3월까지, 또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그 3개월간은 예정 고지기간이라고 해요. 아까 법인세랑 뭐가 달랐죠? 예, 법인세 같은 경우 예정 뭐였어요? 그렇죠. 신고기간이었어요. 신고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세무대리인 또 세무사를 통해서 반드시, 아니면 또 뭐 혼자 할 수 있으면 혼자 할 수 있고요. 어쨌든 신고를 해야 된다. 그러나 지금 이 개인 일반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고지기간이에요. 그렇죠? 고지는 신고하는 것이 아니고 세무서에서 고지를 그냥 미리 하는 겁니다. 그래서 1기 예정 고지 기간에 대해서 4월 25일까지 예정 고지 납부를 해야 돼요. 이건 신고하는 게 아니고 세무서에서 그 요건이 충족이 되면 그 고지서를 보냅니다. 그래서 그 금액대로만 내면 돼요. 그리고 2기 과세기간도 마찬가지. 2기 때 예정 고지기간에 대해서 10월 25일까지 세무서가 10일까지 납부 그 고지서를 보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0월 25일까지 예정 고지 납부를 해야 돼요. 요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기납부세액이 되는 거예요. 미리 그래서 걷겠다는 거예요. 원래 1월부터 6월 또는 7월부터 12월, 즉 6개월간의 부가가치세를 이제 내면, 만약에 많이 낸다, 많이 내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부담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뜯는 개념이에요. 소득세로 치면 약간 원천세 같은 느낌인데 요거는 모르시면 넘어가시면 되고, 어찌됐든 기납부라는 게 뭐냐, 미리 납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그만큼을 그냥 걷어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확정 신고할 때 그 내야 되는 거에서 빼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정 고지세액이 되는 겁니다. 기납부세액인데, 그런데 요건이 있어요. 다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예정 고지액이 30만 원 이상일 경우에만 그 금액이 나옵니다. 이거 2019년 개정사항이거든요. 그 전까지 2018년까지 20만 원이었어요. 20만 원이 된다. 그러면은 4월 25일이랑 10월 25일에 예정 고지 납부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무조건 4월 25일과 10월 25일에 냈어야 됐어요. 근데 그건 20만원 이상이었는데 올해부터 바뀌었어요. 30만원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 예정고지세액이 뭐냐? 이것은 직전 과세기간 납부세액이 50% 금액을 말하는 거예요. 직전 과세기간은 1기 과세기간이다 치면은 전년도 2기 과세기간이겠죠. 19년도로 지금 상반기라고 지금 보면 언제가 되겠어요? 그죠? 18년 2기가 되겠죠. 18년 2기 부가세를 계산을 해봤더니 60만원 이상이 나와야겠죠? 60만원 이상이 나왔어요. 냈어요. 그러면 그 금액을 나누기 2 하면 30만원 이상이 되겠죠. 그런 분들은 이제 예정 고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60만원을 내지 않았다. 60만원 이상이 되지 않았으면 나누기 2 하면 30만원 미만이겠죠. 그러면 그런 분들은 예정 고지를 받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 예정 고지가 사실은 원칙입니다. 그래서 고지한 거에 대해서 7월 25일 또는 1월 25일에 신고를 할 때 기납부세액으로 빼주는 게 원칙인데 예외가 있습니다. 법인처럼 예정 신고랑 납부를 할 수가 있어요. 요것은 요건이 해당이 돼야 할 수 있는 겁니다. 선택입니다. 먼저 보면요. 이 예정신고 납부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요건이 충족이 돼야 돼요. 지금 앞에서 봤듯이 법인은 무조건 예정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개인은 이런 요건이 충족이 되어야, 지금 배워야 되는 요건이 충족이 되어야 예정신고 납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먼저 보면 첫 번째로 사유가 일단 휴업을 했거나 아니면 사업이 부진돼야 돼요. 휴업을 한 상태면 매출이 발생하지 않겠죠. 또 사업이 부진됐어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낼 금액이 적어지겠죠. 그런 상태에서 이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이 예정 고지 기간은 1월부터 3월이나 2기 과세 기간 같은 경우에는 7, 8, 9, 7월부터 9월이겠죠. 예정 고지 기간에 공급가액이나 아니면 납부세액이 직전 과세 기간의 공급가액이나 납부세액의 3분의 1 미만이면 이것을 신고와 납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그 예정 고지액이 많을 경우에 이 3분의 1 요건이 충족이 된다. 그러면 신고 납부를 해서 적게 낼 수가 있겠죠. 그런 개인들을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그 예정 고지기간은 당연히 1기 같은 경우에는 1월부터 3월이겠죠. 이때 당시에 공급가액이나 납부세액이 직전 과세기간 언제예요? 그쵸? 2018년 2기죠. 6개월입니다. 이 6개월간의 공급가액이나 납부세액의 3분의 1의 미만이다. 그러면은 예정신고와 납부를 선택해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될 게 공급가액의 10%를 곱한 것이 뭐라 그랬죠? 그쵸, 매출세액입니다. 그리고 매입가액의 10%를 곱한 것이 매입세액이고, 즉 그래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것이 납부세액이 되는데, 여기서 지금 왼쪽을 보시면 공급가액이랑 납부세액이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비교를 하는 겁니다. 이 공급가액이 직전 과세기간 공급가액의 3분의 1에 해당이 되거나 아니면 납부세액이에요. 그쵸? 납부세액의 3분의 1에 미만이다. 그러면은 예정신고 납부를 해서 적게 낼 수 있는 거예요. 이 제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두 번째로, 그리고 조기 환급을 받는 해당 대상자가 된다. 그러면은 예정신고 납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조기 환급이라는 건 미리 환급 받는 것이죠. 저번에 공부했던 영세율 적용자, 영세율은 세금이 10%가 아니고 0%여서 전 단계 누적 매입세액을 환급받을 수 있다고 제가 강의를 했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미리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3개월 동안 했던 것을 미리 환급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또는 설비취득자, 설비취득에 대해서는 이제 고가겠죠. 그렇게 되면은 그걸 미리 환급을 시켜주겠다는 거예요. 이 요건이 해당이 된다. 그러면 예정 신고를 해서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만 조기 환급 대상자가 되고, 이렇게 되면 예정신고 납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을 정리를 하면 원칙적으로는 예정 고지다. 그래서 세무서에서 그 원칙, 즉 2019년에 개정된 금액인 30만 원 이상이다. 그렇게 되면은 세무서에서 고지서를 날리겠죠. 그럼 그 금액만 납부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7월 25일 또는 1월 25일에 신고와 납부를 할 때 그 예전 고지에서 낸 금액을 기납부세액으로 빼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원칙인데 예외는 요건이 충족이 되면 신고와 납부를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이사업자는 개인밖에 안 돼요. 1년을 총 1과세기간으로 봅니다. 그래서 나누지 않아요. 1년치를 한 번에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1년치를 그 다음 연도 1월 25일까지 신고 납부를 하면 돼요. 그런데 당연히 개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예정 부과기간을 만들어 놓겠죠. 예정 고지기간, 부과기간 말만 다른 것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간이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1년이니까 반으로 쪼개면 6개월이죠. 그래서 6개월간의 예정 부과기간에 대해서 7월 25일까지 예정 고지 납부를 하고 똑같이 개인 납부세액으로 빠지겠죠. 그래서 그것은 예정고지세액도 역시 30만 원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똑같아요. 그러면 그 전 과세기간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19년이라고 치면 2018년도 전체겠죠. 1년 동안 내야 되는 그 부가가치세가 60만 원 이상이다. 그랬을 경우에는 예정고지세액이 나오겠죠. 과세기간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과세기간은 일반 사업자 같은 그 개인 같은 경우에는 6개월이 1과세기간이었지만 이 지금 공부하는 간이사업자는 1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 마찬가지로 원칙적으로 예정 고지 납부지만 예외로 신고할 수도 있다. 똑같아요, 요건이. 그래서 보지 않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근데 이 세 부류의 주체들이 폐업을 했어요. 폐업을 할 수 있죠. 폐업을 한 경우에는 보겠습니다. 만약에 5월 17일에 폐업을 했다. 그러면 그 폐업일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25일이에요. 그래서 5월 17일까지가 과세기간이 되는 것이고, 그 폐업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은 언제죠? 5월 30일이죠. 그로부터 25일이 언제예요? 그쵸, 6월 25일이죠. 그때까지 폐업부가세 신고와 납부를 해야 됩니다. 저는 법인이든 개인이든 상관이 없어요. 폐업을 했을 시에 폐업한 날이 속하는 달에 말일로부터 25일까지 신고와 납부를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 과세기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 네 가지 부류에 대해서 분류를 잘 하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렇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떠먹여주는 세법의 떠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